자, 일단 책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아까는 제가 못 보여드려서 이렇게 표지가 나왔고, 아참! 좋아요와 구독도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안뱅입니다. 저는 지금 강화도에서 서울로 나가고 있습니다. 강남. 제가 강남에 가는 이유는 뭘까요? 이렇게 옷을 차려입고 <laughs> 단지 이유는 딱 하나입니다. 제가 그 책을 만든다고 했던 거 딱 기본 뭐라 해야 되지? 샘플? 이 테스트용으로 한 권만 제본을 해보려고 해요. 그래서 딱 오늘 가서 제본 한번 해보고 상담 받고 알아본 다음에 이제 괜찮으면, 디자인이 아무래도 제가 한 거니까 디자인이 마음에 들면은 바로 제본을 하려고 해요. 권수는 아마 70권에서 100권인데 아직 그거는 제가 정하진 않았습니다. <laughs> 야, 날씨가 진짜 좋네요. 자, 밖에 한번 보실게요. 날씨가 너무나도 좋아요. 저 해도, 어휴 눈부셔. 해도 좋고 날씨가 너무나도 좋아요. 안뱅 그림자. 짜라짜라짠. <laughs> 네, 그래서 지금 가고 있는데 현재 시간은 1시 55분이에요. 과연 제가 강남에 도착하면 시간이 몇 시가 될까요? 이따가 다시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네, 제가 잠깐 기다리면서 PDF 파일을 한번 확인을 해봤어요. 제가 만들었던 디자인을 PDF로 변환을 해서 그걸로 이제 인쇄를, 제본을 해야 되는 건데, 일단은 제가 만들었지만은, 제가 만들어서 그런 걸 수도 있는데 굉장히 만족스러운 것 같아요. 저한테는 너무나도 만족스러운 것 같아요. 아주 마음에 들어. 이제 좋은 소식이 버스가 이제 7분밖에 안 남았어요. 나이스! 7분 있다가 버스를 타고, 아마 지금이 2시 13분인데 도착하면은 한 5시가 넘지 않을까 싶어요. 하여튼 제가 도착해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자, 여러분, 제가 드디어 강남역 출력센터라는 곳에 앞에 와 있습니다. <laughs> 일단 앞에서 잠깐 기다리고 있는 중인데, 제가 처음 이렇게 와서 그런지 선뜻 발을 들이기가 쉽지가 않네요. <laughs> 그래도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여러분, 드디어 샘플책이 한 권 나왔습니다. <laughs> 일단 생각보다 마음에 드는데 아직은 좀 고쳐야 될 게 많은 것 같아요. 처음이라서. 일단은 책을 한번 보시도록 할게요.
3, 2, 1.
내려오자마자 주차장에서 찍은 거라서 좀 아쉽지만은 좀 책이 좀 잘못 작업이 됐어요. 아직은 제가 좀 급하게 해달라고 해서. 근데 그래도 생각보다 되게 마음에 잘 들게 나온 것 같아요. 이렇게도 나왔고, 아직은 이런 이 표지나 겉표지가 좀 잘 안 나오긴 했는데 이제 어떻게 디자인해야 될지 설명 잘 듣고 했으니까 좋은 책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이제 강남 다녀왔다가 지금 다시 제 원래 자리로 돌아왔습니다. 와. 자, 일단 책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아까는 잘 못 보여드려서 이렇게 표지가 나왔고, 근데 이 표지 같은 경우는 저는 레자크라는 걸 이용했는데 제가 기존에 디자인에 들어간 거를 써가지고 좀 화질이 좀 깨졌어요. 그런 것 같아 이제 오늘 컨펌해서 다 수정을 하다 보니까 지금 1시 45분이에요. <laughs> 제가 이것저것 디자인 작업도 수정도 하고 못했던 것도 다시 하고 그러다 보니까 좀 늦어졌는데 이렇게 책이 좀 이쁘게 잘 나온 것 같아요. 이렇게 제가 디자인 넣은 것도 일러스트 넣은 것도 잘 나왔고 이렇게 색깔 색깔 넣은 것도 이쁘게 잘 나온 것 같아요. 처음 한 것 치고는 저는 굉장히 마음에 드는 책인 것 같아요. <laughs> 자, 일단 오늘은 샘플만 한 권만 뽑았고, 이제 원래 애초에 북디자인 같은 경우는 어도비의 인디자인을 좀 많이 이용을 해요. 근데 제가 그거를 배우기에는 좀 시간이 좀 오래 걸려서 못했고, 저는 PPT로 작업을 했어요. 근데 생각보다 되게 쉬워요. 이게 좀 그런 거 있잖아요. 저는 원래 좀 제 책은 하나 꼭 만들고 싶었어요. 근데 그게 좀 생각보다 빨라져서 이번에 미리 만들게 됐는데 생각보다 그렇게 어렵지가 않아요. 저도 PPT로만 작업했는데도 꽤 만족스러운 결과물이 나온 것 같아요. 제가 뭐가 잘 안 됐다고 해가지고 디자인 수정을 한 이유는 이제 A5 사이즈로 해가지고 이 148하고 210 사이즈로 제작을 했는데, 이게 이제 아무래도 기계로 찍다 보니까 이 여백은 제가 그렇게 생각을 많이 못하고 했어요. 그런 것 때문에 이제 어떤 글씨는 좌로 치우치고 우로 치우치고, 그래가지고 그런 것 때문에 디자인 이 여백 수정을 하고, 딴 거는 그렇게 수정을 한 것 같진 않아요. 사진도 이제 원하는 만큼 잘 나왔고, 중간에 이제 사진 몇 개 들어가 있어가지고 만족스러운 결과물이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서 원래 100부, 70부 고민하다가 70부를 제작을 하기로 했고, 이 최종적으로 디자인된 책을 아마 다음 주쯤 주문을 할 것 같아요. 굉장히 만족하고, 일단은 오늘은 이제 저의 책 제본하러 가는 브이로그는 여기까지 하고, 제가 다음에 기회가 된다면 제가 이제 이쪽으로 이거 제작하려고 공부를 좀 많이 했거든요. <laughs> 그래서 이제 에세이 A5 사이즈를 제작하는 방법에 대해서도 살짝을 좀 다뤄볼까 해요. 제가 인디자인 같은 거는 건들 수 없어도 좀 간단한 이런 초심자들이 이제 자신만의 책을 만들고 싶을 때 용지는 뭘 써야 되지, 세네카가 뭐지, 오시가 뭐지, 이런 거, 여백 어떻게 해야 되는지, 표지 어떻게 해야 되는지 그런 거를 좀 한번 다뤄볼게요. 모두 자신만의 노하우더라? 자신만의 감정이 담긴 책들 한번 만들어 보셨으면 좋겠어요. 정말 적으면서 제 생각 정리도 진짜 많이 하고, 진짜 글이라는 게, 이 책이라는 게 확실히 마음의 안정을 찾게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laughs> 그럼 저는 이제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자야죠. 이제 2시야. <laughs> 이것도 편집해야 되는데. 아이, 모르겠다. 자, 그럼 여기까지 할게요. 안녕. 다음에 뵐게요.